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번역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당신을 따라다니는 그 통증이 단순한 육체적 고통이 아니라 당신 무의식의 비명이란 생각 해본 적 있나요? 만약 당신의 몸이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걸 무시하는 것이 당신의 평화, 건강, 어쩌면 행복까지도 앗아가고 있다면요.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감각, 어쩌면 당신이 한 번도 마주할 용기를 내지 못한 감정들의 메아리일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은 몸이 어떻게 전달자가 되는지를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몸이 간절히 당신에게 들어달라고 외치는 것이 무엇인지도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깨달음이 당신의 진짜 치유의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혹시 계속해서 되풀이되는 그 통증, 이유 없는 피로, 어떤 검사로도 설명되지 않는 병들이 사실은 감정의 메시지라면요? 우리의 몸은 늘 말을 하고 있어요. 처음엔 작은 불편함으로 속삭이다가 우리가 듣지 못하면 소리쳐요. 가장 놀라운 건요. 몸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아요. 인간 심리의 대가 칼 융은 말했어요. 몸은 영혼의 거울이다. 모든 증상, 긴장, 불균형은 우리 존재의 가장 깊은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의 반영이에요. 이상한 통증을 느끼고 병원에 가서 모든 검사를 해봤지만 아무 이상이 없었던 적 있지 않나요? 그런데도 불편함은 사라지지 않고 더 심해졌던 경험. 어쩌면 그 고통은 육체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감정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어요. 근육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 침묵에서, 뼈가 아니라 삼킨 말들에서, 일상이 아니라 오랫동안 혼자 짊어져 온 것들에서요. 이제 당신에게 묻고 싶어요. 당신의 몸이 뭔가를 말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정확히 무엇인지 몰랐던 적 있나요? 그렇다면 댓글에 응 또는 생각해 본 적 없어 라고 남겨주세요. 때로는 그걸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무언가가 바뀌기 시작하니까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억눌린 감정은 사라지지 않아요. 형태를 바꿔요. 표현되지 못하면 몸속으로 스며들어요. 긴장을 만들고 통증을 키우고 조금씩 당신 안을 차지해요. 결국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아무 이유 없이 찾아오는 두통. 어쩌면 당신의 마음이 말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나는 너무 과부하야. 너무 많은 생각, 너무 많은 요구, 스스로에게 쉴 틈조차 주지 않고 있을지도요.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가슴의 답답함, 숨이 턱 막히는 느낌. 그건 쌓인 슬픔일 수 있어요. 오래된 상처, 충분히 애도하지 못한 이별, 이름조차 붙이지 못한 그리움. 당신은 이미 다 지나갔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몸은 알고 있어요. 몸은 당신의 마음이 잊으려 하는 모든 것을 기억해요.
그래서 어떤 고통은 그 뒤에 있는 감정을 제대로 느껴줄 때에만 사라져요. 마법이 아니에요. 의식이에요. 몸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단지 당신이 말하지 않는 것을 반복할 뿐이에요. 이제 궁금해요. 아무 이유 없이 통증이 생겼다가 어느 순간 사라진 적이 있나요? 어떤 경험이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이 바로 당신을 보는 새로운 시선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어깨가 뻐근하고 목이 뻣뻣하고 턱이 딱딱하게 굳는 느낌. 혹시 왜 이런 부위들이 늘 긴장되어 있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이 부위들은 종종 우리의 영혼이 지쳤을 때 몸이 가장 먼저 외치는 곳이에요. 내가 해내야 해, 실패하면 안 돼, 계속 나아가야 해. 이런 생각들이 가장 먼저 몸에 스며드는 곳이 바로 이곳들이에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어서 번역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어깨를 떠올려 보세요. 분명히 자세를 지탱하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그 위에 얼마나 많은 보이지 않는 짐들을 올려놓고 있나요? 당신의 몫이 아닌 책임들, 타인의 기대, 말없이 자신에게 가하는 압박들. 목은 원래 머리의 자유로운 움직임을 가능하게 해야 하지만 종종 돌처럼 굳어버리곤 해요. 그건 감정의 유연함이 사라질 때, 마음이 경직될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물러서면 안 돼, 포기할 수 없어, 약해 보이면 안 돼. 그런 생각들이 목을 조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턱, 무의식적으로 이를 꽉 물고 있는 걸 자주 느끼지 않나요? 그 긴장은 억눌림이에요. 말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한 모든 말들, 표현되지 못한 분노, 삼켜버린 좌절, 목소리를 낼 수 없었던 몸속의 외침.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이 상태로 수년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몸은 계속해서 소리치는데 마음은 그걸 조용히 덮으려 해요. 우리는 성과 중심의 문화 속에 살고 있어요. 멈추는 건 나약함으로 여겨지고, 감정을 느끼는 건 시간 낭비로, 쉬는 건 사치로 여겨지죠. 그리고 이런 사고방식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의 몸을 병들게 해요. 만성적인 긴장은 그냥 생기지 않아요. 그것은 지지 없이 감당해온 모든 것 느꼈지만 한 번도 제대로 소화하지 못한 감정들이 축적된 결과예요. 그래서 지금 당신에게 잠깐의 멈춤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단 30초면 됩니다. 가능하다면 눈을 감고 코로 깊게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한 번 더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고. 이번엔 상상해 보세요. 내쉴 때마다 어깨 위에 무게가 조금씩 풀려나가는 모습을, 그 긴장이 녹아내리듯 몸 밖으로 흘러나가는 모습을, 턱에 힘을 풀고 얼굴을 느슨하게 하고 목이 조금 더 가볍고 부드러워지는 걸 느껴보세요. 이 작고 짧은 연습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때로는 몸이 정말로 필요한 건 단 하나, 허락이에요. 언제나 견뎌야만 하는 게 아니라는 허락, 쉴 수 있다는 허락, 느껴도 괜찮다는 허락. 이제 우리 몸에 또 다른 깊은 지혜를 담고 있는 부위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바로 팔과 손입니다. 팔은 우리의 마음의 연장선이에요. 팔로 우리는 껴안고, 받아들이고, 밀어내고, 거절하고, 일하고 표현해요. 팔은 단순한 물건을 드는 도구가 아니라 관계와 책임, 감정, 그리움을 함께 안고 있어요. 그리고 손은 집착과 놓아줌의 가장 상징적인 부위예요. 손으로 우리는 붙잡고 그리고 놓아요. 바로 그 지점에서 더 깊은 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어서 번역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몇 번이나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 주의를 모두 타인에게 쏟아붓고 정작 무언가를 받을 때는 죄책감이나 불편함을 느낀 적이 있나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배우며 자라왔어요. 주는 건 아름답지만 받는 건 이기적이다. 도움을 요청하는 건 약함의 표시고 지지를 받는 건 나약함을 드러내는 일이라고. 그리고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파괴적인 불균형에 빠지게 돼요. 한없이 주고 받는 건 스스로에게 금지시키는 것. 시간이 흐르면서 이건 인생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병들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주는 것과 받는 것은 동전의 양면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몸은 이 균형의 파괴를 느낍니다. 팔의 통증, 손의 저림, 뻣뻣함, 이런 증상들, 혹시 이 순환의 단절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어요. 몸이 말하고 있는 걸지도요. 당신은 너무 많이 주고 있어요. 이미 내려놨어야 할 걸 붙잡고 있어요. 받아들였어야 할 걸 밀어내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육체적인 문제만은 아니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미 떠나보냈어야 할 무언가를 너무 세게 붙잡고 있진 않나요? 어떤 관계, 어떤 신념, 어떤 의무. 그리고 혹시 두 손을 펴서 새로운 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지는 않나요? 지금은 되돌아볼 시간이에요. 당신은 모든 사람을 돕고 있지만 정작 스스로는 도움을 받지 못하는 사람인가요? 이 말에 마음이 움직였다면 댓글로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받는 법을 배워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패턴을 인정할 때만 비로소 변화가 시작될 수 있으니까요. 주는 건 아름다워요. 하지만 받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 둘의 균형은 당신의 신체적, 감정적, 영적 건강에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몸에서 가장 감정이 깊이 깃든 부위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바로 가슴입니다. 가슴은 물리적으로는 심장과 폐, 생명의 중심을 담고 있는 공간이지만 에너지적으로는 가장 깊은 감정이 머무는 곳이에요. 가슴은 가장 강렬한 기억의 흔적이 새겨진 곳이에요. 잊지 못한 사랑, 제대로 애도하지 못한 상실, 말하지 못한 그리움.
모두가 이곳에 머물러요. 그리고 바로 이 흉부의 중심에서 우리는 우리가 했던 일들에 대한 죄책감 또는 하지 못한 일들에 대한 후회까지도 짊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 가슴이 답답하다고 말할 때 그것은 단순한 신체적인 느낌만을 뜻하지 않아요. 그건 말로 표현되지 않는 고통, 하지만 계속해서 뛰고 있는 감정의 맥박이에요. 잠을 멀리하고 숨을 훔쳐가고 가슴을 안에서부터 짓누르는 보이지 않는 무게를 말하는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어서 번역해 드리겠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이걸 불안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불안에도 뿌리가 있어요. 그리고 그 뿌리는 거의 항상 당신이 밖으로 꺼내지 못한 감정들 속에 있어요. 당신이 살아있는 채로 묻어버린 감정들. 어쩌면 누군가를 잃었지만 진심으로 울어본 적이 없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마음을 찢어놓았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 웃으며 지나쳤을지도 몰라요. 또는 계속해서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삶을 살고 있을지도요. 그 대가는 당신의 평화였던 거예요. 심장은 모든 걸 느껴요. 사랑할 때는 넓어지고 상처받을 때는 오그라들고 진실에는 떨리고 두려움에는 움츠러들어요. 심장은 몸의 감정적 나침반이에요. 그래서 가슴이 아프기 시작하고 무거워지기 시작할 때 그건 아직 처리되지 않은 감정이 있다는 신호예요. 그래서 지금 당신에게 잠시 멈춰보자고 제안하고 싶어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가능하다면 가슴 한가운데에 손을 얹어보세요. 당신 손의 온기를 느껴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아직 무엇을 놓지 못하고 있지? 판단 없이 떠오르는 대로 받아들이세요. 어떤 이름일 수도 있고 어떤 기억이나 감정일 수도 있어요. 때로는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것이 몸의 고통뿐 아니라 영혼의 짐을 덜어내는 열쇠가 될 수 있어요. 이제 겉보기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담고 있는 또 하나의 부위로 가볼게요. 등입니다. 등은 우리의 기둥이에요. 말 그대로 우리를 지탱하고 세우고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숨기는 곳이 되기도 해요. 혹시 세상을 짊어지고 사는 것 같다는 느낌 받아본 적 있나요? 그건 단지 비유가 아니에요. 실제 감정의 무게가 몸에 나타나는 거예요. 등 통증, 특히 등 윗부분의 통증은 당신이 결코 떠맡지 말았어야 할 책임들의 반영일 수 있어요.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짐을 지고 살아가요. 모두에게 강해야 한다는 압박, 모든 걸 통제해야 한다는 강박, 아무 도움도 요청하지 않고 모든 걸 해내야 한다는 부담. 우리는 가족의 죄책감을 짊어지고 타인의 기대를 짊어지고 어린 시절 자신에게 했던 약속을 지금까지 붙들고 살아가요. 그 약속들이 더는 의미 없을지라도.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요, 그 고통에 익숙해진다는 거예요. 고통 속에 잠들고 고통과 함께 깨어나면서도 이건 그냥 원래 그런 거야 라고 말하죠. 하지만 몸은 끊임없는 긴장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몸은 가볍고 유연하게 움직이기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등의 통증은 말해주고 있어요. 지금 뭔가를 다시 바라볼 시간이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어서 번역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당신 스스로에게 너무 많은 걸 요구하고 있지는 않나요? 당신의 기준도 아닌 남의 기준에 맞추려 애쓰고 있지는 않나요? 당신의 싸움이 아닌 전쟁을 대신 치르고 있지는 않나요? 예를 들어 척추 통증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 해내지 못할까봐 생기는 불안, 누군가를 실망시킬까봐 생기는 긴장과 관련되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두려움들은 정작 당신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가족, 사회, 혹은 까다로운 어린 시절로부터 들은 오래된 목소리들을 내면화한 것일 수 있어요. 지금 작은 명상 하나를 함께 해볼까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가능하다면 눈을 감아보세요. 당신의 등 뒤에 무거운 배낭 하나를 상상해 보세요. 그 안에는 당신이 짊어지고 있는 모든 기대, 압박, 자기 비판이 들어있어요. 그 무게를 느껴보세요. 그리고 이제 그 배낭을 내려놓는 걸 상상해 보세요. 어깨에서 천천히 내리고 땅에 내려놓아요. 다시 한번 숨을 들이쉬고 더 가볍게, 더 자유롭게. 이건 단지 상징적인 연습이에요. 하지만 몸은 상징을 이해해요. 몸은 자기를 돌보는 당신의 제스처에 반응해요. 그리고 때로 몸이 가장 바라는 건 단 하나, 당신이 자신에게 너무 많은 걸 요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주는 것. 지금 당신은 누구를, 무엇을 당신의 등 위에 지고 있나요? 나누고 싶다면 댓글로 남겨보세요. 그저 쓰는 것만으로도 무언가가 가벼워질 수 있어요. 어쩌면 그게 오랫동안 찾아왔던 해방의 시작일지도 몰라요. 이제 자주 잊히지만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는 부위, 다리와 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다리와 발은 우리를 지탱해줘요. 지구와 가장 직접적으로 연결된 부위예요. 그리고 그 이상으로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해주는 방향과 움직임의 도구예요. 그곳에 통증이나 긴장이 있다면 거기엔 단순히 피로 이상의 감정적 의미가 숨어 있어요.
혹시 멈춰 있는 느낌을 받은 적 있나요? 아무리 노력해도 제자리인 느낌, 앞으로 나아가려 해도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당신을 붙잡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정체됨은 대개 능력 부족 때문이 아니에요. 그건 바로 두려움 때문이에요. 미지의 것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한 두려움, 변화에 대한 두려움. 이 두려움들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인정받지 못하고 억눌릴 때 몸이 먼저 반응해요. 다리의 통증은 당신이 자신의 길이 아닌 길을 억지로 걷고 있을 때, 혹은 이미 끝난 길을 억지로 붙잡고 있을 때, 또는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망설이고 있을 때 나타날 수 있어요. 그리고 발은요? 발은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줘요. 발의 통증은 현재와의 단절을 의미할 수 있어요. 미래에 대한 불안 혹은 과거에 대한 집착으로 인해 당신이 지금 여기에 있다는 사실을 잊고 있을 때 발생하죠. 발은 당신을 실어 나르지만 당신은 그 방향을 인식하며 걷고 있나요? 아니면 그냥 습관처럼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걷고 있나요? 이제 또 하나의 짧은 경험을 제안하고 싶어요. 지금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부드러운 흙길 위를 맨발로 걷고 있어요. 발이 땅을 가볍게 딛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당신이 짊어지고 있던 두려움의 돌이 하나씩 떨어져 나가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 평가받을까 두려워하는 마음, 거절당할까 두려운 감정들. 걸음을 멈추지 말고 계속해 보세요. 걸을수록 당신은 더 가벼워지고 더 온전해지고 더 현재에 존재하는 자신을 느끼게 될 거예요. 용기란 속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계속 걸어가는 그 선택 안에 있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어서 번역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시 몸으로 주의를 돌려보세요. 발과 다리로. 지금까지 당신을 지탱해준 이 부위의 감사함을 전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고 있는 건 무엇일까? 때로는 이 단 하나의 질문이 새로운 사이클의 시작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이 감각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도록 작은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멀리 떨어진 한 마을에 조용한 지혜로 유명한 치유자가 살고 있었다고 해요. 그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았지만 한마디만 해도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었어요. 어느 날 오후 한 청년이 그 치유자의 문을 두드렸어요. 그는 걸음도 불편했고 등은 굽어 있었으며 얼굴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죠. 그는 약도 써보고 마사지도 받아보고 치료도 받아봤지만 통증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치유자는 그를 몇 초 동안 가만히 바라보았고 아무런 질문도 하지 않은 채 하얀 종이 한 장을 건네주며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에 너를 무겁게 만드는 걸 써보아라. 몸이 아픈 게 아니라 영혼이 조여오는 것 말이야. 청년은 망설였지만 조금씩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자신이 충분하지 못했다는 죄책감, 아버지의 기대, 어머니를 실망시킬까 두려웠던 감정, 스스로 선택하지 못한 채 이어온 커리어, 잊지 못한 사랑에 대해 그는 쓰고 또 썼어요. 다 쓰고 나자 눈엔 눈물이 고였죠. 그제야 치유자는 작은 모닥불을 피웠어요. 그리고 조용한 손짓으로 불을 가리켰죠. 이제 태워버려. 바람에게 맡겨. 청년은 다시 망설였지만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불 가까이 가져갔어요. 그리고 자신의 글이 재로 변하는 걸 지켜봤죠. 그 순간, 단순하지만 깊은 그 순간에 그는 무언가 변하는 걸 느꼈어요. 불에 타고 있던 건 단지 종이가 아니었어요. 그가 오랫동안 혼자 짊어지고 있었던 감정의 무게였죠. 며칠 뒤 그의 통증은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마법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가 오랫동안 붙잡고 있었던 것을 놓기 시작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당신에게 묻고 싶어요. 만약 오늘 당신이 태울 수 있는 무게가 있다면 그건 무엇인가요? 한 단어, 한 이름, 한 기억이라도 괜찮아요. 댓글에 적어보세요. 그건 단지 쓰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더 이상 머무를 필요 없는 것을 바람에게 건네는 행위예요. 당신의 몸은 당신을 거스르는 적이 아닙니다. 단 한 번도 그랬던 적이 없어요. 그 몸은 오히려 당신의 가장 강력한 아군이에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사이의 다리, 당신이 살아가는 삶과 당신이 느끼는 감정 사이를 잇는 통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마지막 부분을 번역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통증, 모든 긴장, 모든 불편함, 아무리 불쾌하게 느껴지더라도 그것은 당신의 몸이 진심으로 보내는 신호예요. 당신을 벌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보호하기 위해서, 당신 안에 귀 기울여야 할 무언가가 있다는 걸 일깨워주기 위해서요. 어떤 통증도 단순히 육체적인 것만은 아니에요. 모든 고통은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있어요. 모든 증상은 무엇보다 먼저 하나의 메신저입니다. 진짜 치유는 올바른 약을 찾는 것이나 최신 치료를 받는 것에서 시작되지 않아요. 존재하는 것에서 시작돼요. 들어주는 것에서, 받아들이는 것에서. 당신이 몸과 싸우는 걸 멈추고 몸과 대화하기 시작할 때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해요. 지금 당장 모든 걸 이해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한 번에 다 해결하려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다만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어요. 작지만 강력한 걸음. 바로 인정하는 것. 당신의 몸이 지금 당신과 대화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어쩌면 바로 오늘이 그 목소리를 듣기 시작할 순간일지도 몰라요. 지금 이 글을 여기까지 읽었다면 댓글에 이렇게 써보세요. 나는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로 선택합니다. 그냥 적지 마세요. 한 단어 한 단어를 느끼며 적어보세요. 이건 당신의 변화를 선언하는 말이에요. 당신 인생의 전환점이에요. 이 영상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당신에게 초대장을 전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당신의 몸과 통제가 아닌 연결로, 수정이 아닌 연민으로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자는 초대. 그리고 이 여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특정 감정들이 어떻게 우리 몸을 형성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에까지 영향을 미치는지를 계속해서 탐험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 마음속 무언가를 건드렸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보세요. 이곳에서 전하는 모든 영상은 당신이 진짜 자기 자신과 다시 연결되도록 돕는 나침반이 될 거예요. 당신의 여정, 다음 걸음에서 다시 만나요. 다음 걸음에서 다시 만나요.